반갑습니다. 예, 무턱대고 외국인과 결혼을 했다면 네, 조금 애로사항이 생기는 수가 있죠. 어떤 경우나 하면 한국에서 불법 체류를 했거나 불법 취업을 했거나 또는 이제 출입국 관리법을 위반했거나 또는 한국에서 이제 형사사건으로 예, 처벌을 받은 경우, 이러한 경우에 네, 결혼 비자를 신청하면은 불허 처분을 받게 되는 것이 예, 우리가 일상적으로 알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렇게 이제 불허 처분을 받는 법적 근거는 뭐냐? 뭐 법적 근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뭐 법적 근거도 바꿔버리면 되는 이 시대지만은 예, 약한 사람들이잖아요. 외국인은 약하기 때문에 그것을 바꿀 수가 없잖아요. 예, 뭐 정치를 해야 <laughs> 바꾸는데 정치를 안 하시니까. 자, 그렇다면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돌리고 어, 왜 이렇게 이런 분들은 에, 비자가 이제 거부되느냐? 뭐 소득 요건도 부족한 것도 아니고 혼인의 진정성을 의심받는 것도 아니고 뭐 전과도 없고 특별한 한국에서의 한국인 남편의 전과도 없고 또 뭐 주거도 있고 또 언어도, 예, 언어도 시험을 봐서 일 급 이상 자격을 취득했고 뭐 이런 정도인데 왜 안 되느냐, 이렇게 의구심을 많이 가질 겁니다. 엄청나게 갖죠. 아니 왜 나만 비자가 안 나와, 같이 그, 어, 한국어 공부했던 여자는 비자 나와서 벌써 한국 간 지가 언젠데. 정말 화딱지 나죠. <laughs> 화딱지만 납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인 남편 또는 한국인 아내한테 막 그냥 열불을 토하는 거죠. 어떻게 된 거냐. 어. 그러면 이제 한국인 배우자분이 잘 알아서 이 설명을 차근차근하게 해주면 좋은데, 한국인 배우자가 또 성질이 급하잖아요. 빨리빨리 문화기 때문에 딱 듣다가 성질 나니까 에이, 몰라, 나도 잘 몰라, 그냥 비자가 불허됐어, 이렇게 이제 하는 수가 있는데, 이러지 마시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침착하게 왜 불허됐을까? 그러면 그 불허 사유가 나오잖아요. 불허 사유, 불허 사유. 네, 그러면 거기를 보면 예, 일 번이다. 그러면 일 번은 출입국 관리법 십일 조 일 항입니다. 출입국 관리법 십일 조 일 항은 뭡니까? 이 사람을 한국에 들어갈 자격이 없는 거죠. 네, 자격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십일 조 일 항에 의해서 예, 불허 처분했다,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예, 그 항목들이 굉장히 많죠. 항목들이 굉장히 많은데, 예, 그것들을 한번 우리가 어, 오랜만에 다시 한번 기억을 상기시키면서 봐야 될 소지가 있습니다. 왜냐? 이게 장난이 아니거든요. 한번 비자가 불허되면 그 다음에 또 불허 안 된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잘 살펴봐야 됩니다. 왜냐? 그 살펴보지 않고 얘기하다가 개망신을 떨잖아요. 개망신 떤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비자가 불허되는 사유를 우리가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자. 그래서 비자가 불허되는 사유가 어, 어떤 거가 있습니까? 여기 보면은 이제 뭐 혼인의 진정성에 의심을 받, 받을 때도 되고, 소득 요건의 미충족도 그렇고, 주거가 확보가 안 돼도 그렇고, 의사소통 요건 서류죠. 자, 그 한국어, 예, 아니면 또 외국어, 이것이 돼야 되는데 안 되고, 또 이제 그 외국인의 이제 불체 사유, 국내에서 불체를 했느냐, 한국에서 범죄를 저질렀느냐, 출입국 사범이 됐었느냐, 강제 퇴거를 받았었냐, 출국 명령을 받았었냐, 이런 것들이 하나의 그 비자의 불허 사유에 엮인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한국인이 또 잘못했을 경우 뭐 살인, 강도, 강간범, 성폭력범, 가정폭력범, 예, 상습폭력범, 뭐 아동학대라든가 약취 유인, 뭐 이런 것들, 야, 마약 보이스피싱 이런 범죄자가 있을 경우에 또 비자가 불허되는 거죠. 범죄 전과가 있을 때. 예, 그리고 또 이제 출입국 관리법에 의해, 어, 결혼 중개에 관한 법률 십 조 이 항에 의해서, 예, 한번 외국인 배우자를 초청했다가 그 하, 외국인 배우자가 한국에 와서 뭐 일종의 튄 거죠. 가출해서, 예, 연락이 안 돼서 뭐 이혼을 했다. 이런 경우도 예, 오 년 동안 제재를 받기 때문에 비자의 불허 사유에 해당되죠. 그리고 이제 기타 사유는 이제 초청 목적이 수상하다. 이놈, 이 사람이 이게 뭐 초청을 하긴 했는데, 아내로 초청을 하긴 했는데, 이게 진짜 아내를 초청한 거야? 아니면 뭐, 뭐 때문에 이것을 한 거야? 이럴 때 이제 비자가 불허된다. 그 다음에 제출 서류인데, 이 제출 서류의 내용이 허위로 기재된다. 허위로 기재된다. 그럼 허위로 기재되면 안 되죠. 그 기재가 제대로 돼야 되는데, 이제 허위로 기재된 경우. 그 다음에 허위 문서를 제출했을 때, 허위 문서를 제출했을 때 안 돼요. 허위 문서를 제출하는 경우가 예를 들어서 이제 한국어 그 통과를 안 했는데 세종학당 언제 수료증 가짜로 만들어서 제출했다. 이거 비자 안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건강검진서에 이제 문제가 있을 때 비자가 안 나오죠.
비자가 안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원보증서의 보증기간을 잘못 기재했을 때, 이때도 이제 안 나오고, 유효한 여권을 미소지, 외국인 배우자가 여권이 유효해야 되는데, 여권이 유효하기 위해서는 뭡니까? 육 개월 이상 그 유효기간이 남아있는 여권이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가 이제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국의 입국 목적을 위한, 입국 목적을 소명하기 위한 자료들을 제출해야 되죠. 예를 들어 결혼 비자로 한국에 온다 그러면 뭐 결혼 사진이라든가 거기에 따른 예, 그 교재 내용이라든가 교재 자료라든가 어, 또는 이제 그분의 필요한, 외국인 배우자가 필요한 자료, 그런 것들을 다 내, 예를 들면 출생증명서라든가 뭐 이런 것들 다 제출해야 되잖아요. 가족관계증명서 이런 거, 예, 그런 것이 빠져도 또 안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인터뷰를 보는데, 인터뷰에서 이제 탈락된 분들 있잖아요. 인, 인터뷰에서 탈락된 분도 되죠. 한국에 돈 벌러 가죠. 이랬을 경우에, 예, 얼떨결에 했을 경우에 인터뷰에 이제 탈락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인터뷰에서 어떻게 그 한국인 배우자를 처음에 만나게 됐냐, 이런 것들을 물어볼 때, 예, 한국인 배우자가 쓴 교제 경위서와 외국인 배우자가 대답하는 내용이 다를 경우 비자가 허락되지 않는다. 수상하다 이거죠. 수상해. 수상한 사람은 한국에 가서, 예, 뭡니까? 예, 가정을 이탈해서 뭐 돈 벌러 떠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예, 미리 단속을 하는 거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결혼 비자 불허 사유는 굉장히 많죠. 그러면, 예, 비자불허, 예, 이거 아주 머리 아프죠. 비자불허, 비자불허. 그래, 불허 처분을 받지 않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되는데 또 불허 처분을 받는다면 이거 머리가 아프죠. 굉장히 머리 아픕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를 잘 우리가 판단해야 되는데 과연 어떻게 판단해야 할까 하는 것이 가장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앞에서 쭉 설명드린 것들이 이제 여러 가지를 제가 이렇게 나, 나열을 했는데, 에, 보편적으로 이제 비자 불허는 뭡니까? 비자 불허는 그 영사가 심사를 해서 최종적으로 아, 이거 불허를 해야 되겠다, 이걸 허가를 해야 되겠다, 이런 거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비자는 케이 케이이티에이와 구분됩니다. 케이이티에이는 법무부에서 전자로 여행 허가를 하는 거잖아요. 한국 여행 비자입니다. 케이이티에이는요. 그래서 이 비자와는 구분된다. 이 비자는 이제 한번 받으면 이 년 동안 한국을 자유롭게 여행할 수 있는 여행 비자이다. 이 비자를 가지고 한국에 와서 결혼 비자의 변경은 불가능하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먼저 살펴보셔야 될 필요가 있고요. 그럼 결혼 비자는 뭐냐? 아예 들어올 때 결혼 비자를 받아오는 거다. 아예 한국에 올 때 결혼 비자를 받아오는 거다. 이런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내용을 제대로 알지 못해서 예, 엉뚱한 소리를 하다가는 예, 망신만 뻗치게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그 영사분들이 심사를 할 때는 여러 가지를 다 종합해 보고 또 필요하면 네, 외국인 배우자를 불러서 인터뷰를 하지 않습니까? 그 인터뷰의 질문 사항은 매날 똑같은 것이 아니고 그 사람한테 맞는 인터뷰의 질문을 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그 내용을 잘 알고 대답을 스무스하게 누가 들어도 이해가 갈 수 있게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굉장히 쉽지만 비자의 불허 사유를 우리가 항목별로 이렇게 쭉 나눠서 한번 생각을 해봤잖아요. 그렇다면 비자의 불허 이유가 이러한 것들이 있는데, 야, 그러면 내가 비자를 받을 건가 안 받을 건가 본인이 쫙 생각을 해보면 대략적으로 나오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분은 이제 뭐 한 번에 나왔다 이렇게 이제 뭐 거짓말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진짜로 나오신 분이 있을 수 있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업무가 너무 밀려서 영사가 제대로 보지 못하고 콱 찍어서 비자가 나올 수는 있겠죠. 아, 그러나 그런 경우는 거의 희박할 겁니다. 왜냐하면 영사과 직원분들이 검토를 하고 나서 결재를 올리기 때문에 예, 그러한 일은 혹시 있다고 하더라도 극히 드물 것이다. 저는 이제 그렇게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비자의 불허, 그럼 불허 처분을 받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서 이제 구제 방법이 있죠. 예, 이럴 경우에 내가 다 뭐 이상이 없이 했는데 왜 불허했느냐 할 경우에 행정심판이라는 제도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이제 행정소송을 예, 통해서 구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역시 만만치는 않다. 만만치는 않다. 예.
우리가 이론적으로는 참 가능하고 이론적으로는 쉽지만 실질적으로 부딪혀 보면 상당히 이제 어려운 지경에 처할 수 있다. 오히려 이제 혹시 괘씸죄에 걸려서 다음에 비자가 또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러나 이제 그거와 아, 비자의 허가는 별개의 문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은 그 비자가 이제 불허될 때 어떤 내용으로 불허가 되는가를 대략적으로 우리가 살펴봤죠. 뭐 그 외에도 영사가 이제 깊이 또 그 내용들을 이제 물어볼 겁니다. 예를 들어 뭐 한국인이 이제 뭐 돈이 없다거나 또는 뭐 전과가 있다거나 이런 문제들을 가지고 인터뷰를 할 때 그 대답들을 정말로 유용하게 그 꼭 필요한 대답, 예, 그것을 잘 해야 될 텐데 그것이 좀 삐딱하게 나가 이어졌을 경우에는 비자가 허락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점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외국인 배우자분도 거기에 대해서 미리 아, 나는 거짓말하는 것이 아니고 진실로 이렇게 대답을 해야 되겠다 하는 점을 마음속으로 어, 생각하고 있으셨다가 영사님께서 질문을 하면 대답을 잘 하셔서 예, 허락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